안녕하십니까. 한국 미쓰비시 전기의 필드 엔지니어링 팀입니다. 우선 저희 제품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후보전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쓰비시 전기에는 다양한 보전 솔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기, 장치, 라인별로 각각의 예지보전, 예방보전, 사후보전 솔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후보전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후보전 솔루션은 사고가 발생한 후에 대한 보전을 하기 위한 솔루션입니다. 현장에서 문제가 발생한 후에 원인 규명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았는데요. 사후보전 솔루션을 도입을 하게 되면은 발생한 시점에 재현을 해가지고 원인 규명을 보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장 상황이 이와 같다면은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로, 검사 공정에서 불량품을 감지했지만 도무지 어느 원인인지 알 수 없을 때, 두 번째로 여러 장소에서 비정기적으로 이상이 발생했는데 이상 장소를 특정하지 못할 때입니다. 다음으로는 장치가 너무 빨라서 육안으로 이상 원인을 판단하기 힘들 때도 사후보전 솔루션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흡착기구에서 워크 반송이 이상이 발생했는데 원인을 파악하지 못할 때, 다섯 번째로는 바코드 불량을 검출하였으나 원인을 알 수 없을 때입니다. 또한 원인 파악을 위해서 영상을 확인했으나 자동운전을 했는지 수동운전을 했는지 알 수 없을 때, 작업자가 실수했는지 파악하고 싶을 때에도 도움이 됩니다. 현장에서 발생한 원인을 설비 담당자에게 공유하고 싶을 때에도 매우 용이합니다. 아홉 번째로는 에러 발생 시의 상황을 확인하고 싶지만 프로젝트를 덮어씌워서 과거의 데이터 이력이 사라졌을 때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가 워크의 낙하를 감지했으나 워크는 낙하하지 않아 이상 원인을 알 수 없을 때에도 도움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현장 상황이라면 시스템 레코더를 도입하면 현장 개선에 큰 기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스템 레코더는 통째로 기록하고 간단하게 해석을 하는데, 현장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트리거가 발생하고 피엘씨의 디바이스 라벨 데이터를 통째로 기록하게 됩니다. 또한 구동계의 데이터도 기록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작업자가 조작한 지오티의 이력도 남으며 현장 상황이 어땠는지 영상 데이터로도 남게 됩니다. 이렇게 기록한 데이터는 지엑스웍스 쓰리, 지엑스 로그 뷰어, 지엑스 비디오 뷰어가 동기화되어 오프라인 모니터로 이상 발생 시의 상태를 재현합니다.
오프라인 모니터 화면 구성은 이렇습니다. 지엑스웍스 쓰리를 이용하여 오프라인 모니터로 데이터의 변화를 데이터 흐름 분석 기능을 이용하여 프로그램 관계성을 해석합니다. 또한 지엑스웍스 쓰리와 동기화된 지엑스 로그 뷰어에서는 기록한 데이터를 시계열 그래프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해당 상황에 대한 영상을 지엑스 비디오 뷰어를 이용하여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엔지니어의 실수로 인한 오작동이라고 판단되면 지티 디자이너를 이용하여 지오티의 조작 이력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데이터는 서로 공유가 되어 하나의 파일로 저장이 되고 원격지의 관계자에게 공유하여 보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솔루션은 시스템 레코더 유니트와 시스템 카메라 레코더 유니트를 이용하여 구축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레코더 유니트는 device, 라벨, 서보 데이터, 지오티 조작 이력, 이벤트 이력을 저장하고 씨피유당 한 대의 유니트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니트, 또한 추가로 개발된 시스템 카메라 레코더 유니트는 시스템 레코더에 추가로 영상 데이터까지 저장을 할 수 있으며 씨피유당 네 대의 유니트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카메라 레코더는 유니트 한 대당 네 대의 카메라를 장착을 할 수 있어서 총 최대 열여섯 대의 카메라를 구축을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구축, 카메라 구축은 온비프 네트워크에 대응되는 카메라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에 관심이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대표 메일 feg 골뱅이 meak 점 co 점 케이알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